안녕하세요. 퓨전엠씨 비걸조이
비보이 레온입니다.
첫 번째 배우실 동작은 6 스텝을 이용한 go down입니다. 먼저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푸덕을 하는 방향으로 무릎을 접어 올리며 점프합니다. 무릎을 내리면서 그대로 6 스텝으로 이어갑니다. 이 go down은 간단하지만 6 스텝으로 끊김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배우실 동작은 freeze 콤보입니다. 물구나무에서부터 elbow freeze, baby freeze로 이어가는 freeze 콤보를 보시겠습니다. 물구나무에서 한쪽 팔꿈치를 대며 다리를 교차하여 elbow freeze로 내려옵니다. 팔꿈치를 떼어 손바닥을 짚고 역시 다리를 교차하여 baby freeze를 잡습니다. 이때 무게중심은 머리에 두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팔과 다리를 동시에 교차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지탱하고 있는 팔뿐만 아니라 배와 다리에도 동시에 힘을 주어야 합니다. 이번엔 저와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동작에 비해 설명이 좀 간단하죠? 그 이유는 직접 몸으로 익혀야 느낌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습하며 자신에게 맞는 중심을 찾아보세요. 지금까지 퓨전엠씨의 비걸조이 감사합니다.
비보이 레온이었습니다. 안녕.